왜 굳이 니들을 독립시켜줘야 돼? 인도 전체 면적의 한 절반에 가까운 지역을 영국은 인도에서 철수한다. 아니, 파키스탄이 싸운다고? 아이고, 그럼 당연히 뭄바이 연쇄 테러 사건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수강생 여러분들은 그 겨울철에 캐시미어 제품 많이 입으시나요? 캐시미어 제품이 약간 지금은 이제 고급스러운 옷감, 뭐 원단의 대명사가 됐는데, 여러분 캐시미어의 어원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게 인도 북부 카슈미르 지방의 이름에서 왔습니다. 그러니까 이 지방에서 사는 염소나 산양, 특히 어린애들의 연한 털로 만든 직물이 유명해지면서 이게 카슈미르, 캐시미어라는 직물이 고유명사에서 보통명사가 됐죠. 그런데요, 캐시미어의 고향인 카슈미르 지방이 대표적인 영토 분쟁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인도랑 파키스탄이 서로 여기 전체가 다 우리 영토다 라고 주장을 하면서 심지어 뭐 무력 충돌까지 일어나곤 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인도와 파키스탄 그리고 방글라데시가 이게 같은 나라인 줄 알았는데 분리가 되고 심지어 지금까지 굉장히 강한 갈등을 겪게 된 역사적 배경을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남아시아의 역사와 지리가 궁금한 분들은 이미 올려놓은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되고요. 본격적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종교 이야기를 한번 시작을 해보시죠. 무슬림이 가장 많이 사는 나라 5개를 꼽으면 어디가 있을까요? 막상 아랍 국가가 5위 안에 없습니다. 중동이라고 묶이는 서아시아, 북아프리카 국가들은 있느냐? 거기도 없습니다. 무슬림 인구 top 5를 뽑아라 라고 하면요, 인도, 인도네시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 나이지리아 요 5개 나라입니다. 독특한 거는 남아시아 3개국이죠. 인도와 파키스탄의 무슬림 인구가 각각 한 2억 명 정도가 되고요. 방글라데시도 한 1억 5천만 명 정도가 됩니다. 그러니까 세 개 나라의 무슬림, 이슬람 교도만 합쳐도 무려 5억 명이 넘습니다. 그러니까 인도 아대륙, 남아시아 지역이 어떻게 보면은 세계 최대의 이슬람 대륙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아니, 인도 하면은 힌두교 아닌가? 아니, 인도 하면은 그 불교의 고향이잖아 라고 생각하실 수가 있습니다. 남아시아, 인도 아대륙에는 어쩌다가 무슬림이 이렇게 많아졌을까요? 1947년까지 영국의 식민 지배를 받던 인도, 파키스탄, 방글라데시는 어쩌다가 세 나라로 분리가 되고 으르렁거렸을까요? 그리고 힌두교 나라를 사이에 두고 어떻게 이슬람 나라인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가 양 사이드에 있게 됐을까요? 여기에는요, 1000년 넘게 이어진 종교적인 갈등이 서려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 불교 이야기부터 시작을 해야 합니다.
방글라데시의 잔혹사를 알려면요, 세 글자를 알아야 합니다. 불통령. 불통령입니다. 이게 그 대통령 이야기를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불통령 하나하나의 그 줄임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첫 번째, 바로 불교입니다. 불교 이야기를 한번 시작해 보시죠. 현재 인도의 주류 종교는 힌두교죠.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의 주류 종교는 이슬람교입니다. 그럼 불교는? 이게 인도 인구의 약 한 0.8%고요. 남아시아 전체로 봤을 때도 한 1.8% 정도만 불교도입니다. 불교도가 많은 나라는 스리랑카 정도 말고는 없어요. 근데 이상하지 않나요? 아니, 세계의 3대 종교로 불리는 이 불교가 인도에서 태어났는데 정작 인도에서는 자취를 거의 감춰버렸습니다. 이 세계의 종교 불교는 왜 고향인 인도에서 사라졌을까? 우선 이 불교 자체가요, 인도에 아주 오래전부터 있었던 이 브라만교의 안티테제, 반대 의견으로 태어났습니다. 엄격한 신분 질서인 카스트 제도를 부정하면서 평등을 강조하죠. 그 덕분에 인도에서 지지가 늘어나고 고대 인도에서 마우리아 왕조도 그렇고 쿠샨 왕조도 그렇고 아예 국교까지도 승격이 되고요. 나중에는 이제 이게 동남아시아와 동북아시아로 나아가면서 세계 종교로 나아갔죠. 그런데 달도 차면 기운다고요. 이 안티테제였던 불교가 기득권화되면서 변질되기 시작을 합니다. 뭐 자세한 이야기는요, 불교의 역사 영상 업로드된 걸 참고하시고요. 비교 종교학자인 호사카 슈운지가 쓴 왜 인도에서 불교는 멸망했는가를 보면요, 현재 무슬림이 많은 지역, 즉 그러니까 파키스탄이랑 방글라데시 지역은요, 중세까지 이 불교가 굉장히 융성했던 지역이라고 합니다. 현재 이제 파키스탄이 있던 지역이 인더스강 유역이잖아요. 여기가 대승불교를 밀어줬던 쿠샨 왕조가 있던 곳이에요. 파키스탄의 수도가 이슬라마바드잖아요. 이 이슬라마바드랑 쿠샨 왕조의 수도인 푸르샤프라, 이게 지금 이제 페샤와르인데 여기랑 엄청 가깝습니다. 인더스강 상류에 있습니다. 그리고 인도에서 마지막까지 불교 왕조가 유지됐던 곳이 어디냐? 방글라데시에 있는 갠지스강 하류에 있는 팔라 왕조, 뭐 세나 왕조입니다. 그런데 10세기부터 불교가 서서히 이슬람교로 대체가 되기 시작을 했다는 겁니다. 신분제의 종교인 이 브라만교, 그리고 힌두교에 대항하는 이 평등의 종교가 불교에서 이슬람교로 대체가 됐다는 거죠. 그러다가 11세기, 12세기 본격적으로 이제 이슬람 세력이 남아시아, 인도를 침공하기 시작을 하면서 아예 그때부터 이제 불교가 인도에서 사라져버리고요. 이때부터 남아시아의 종교 구도가 바로 힌두교와 이 이슬람교의 구도로 정착이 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즉 불교의 쇠퇴와 이슬람교의 대체가 세 나라 잔혹사의 시작이 되는 셈인 겁니다.
그럼 이슬람교는 어떻게 이제 인도 대륙, 이 남아시아에 퍼졌느냐? 인도의 마지막 제국인 무굴 제국 때문입니다. 이 무굴 제국의 초대 황제가 바부르라는 인물이었어요. 혈통이 엄청납니다. 모계 쪽은요, 징기스칸의 15대 손이고요. 그리고 아버지 쪽은요, 한때 이제 중앙아시아에서 이 몽골 제국의 부활을 꿈꿨던 티무르 제국의 티무르의 5대 손입니다. 그러니까 바부르라는 인물 자체가 원래는 그 아프가니스탄, 그러니까 중앙아시아 쪽에 있던 세력이었는데 북인도가 혼란하다는 이야기를 듣고서는 군대를 거기서 잠깐 빌려서 인도 갠지스강 유역을 정복을 해요. 그리고 나서 1526년에 무굴 제국을 세웠죠. 무굴이 아랍어로 그러니까 몽골을 뜻해요. 그러니까 인도에 건국된 이슬람계 몽골 제국이다. 이게 참 역사가 이래서 재밌습니다. 그런데요, 솔직히 이 바부르가요, 인도에 별로 관심이 없었어요. 그러니까 자기는 이제 티무르 제국의 후손이잖아요. 그럼 티무르 제국을 중흥시키고 부활시켜야 되잖아요. 중앙아시아, 그러니까 실크로드의 패권을 갖는 게 자기한테 더 중요했던 거죠. 중앙아시아 정세가 이상해졌다는 얘기를 들으니까는 그냥 다시 또 아프가니스탄으로 넘어가서 거기서 막 전쟁 치르고 그럽니다. 그러면 이게 인도에 뿌리를 내리게 된 게 언제냐? 바부르의 손자인 3대 황제 악바르 대제 때부터였습니다. 여기에 바로 무굴 제국의 통치 방식이 나옵니다. 그래서 통인 거예요. 악바르 황제는 자기 자신은 이슬람 교도지만 인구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 힌두 교도를 회유하지 않고서는 이 인도를 지배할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유력한 이제 힌두교도 부족에서 왕비를 직접 맞이를 하고요. 힌두교도에 대한 차별적인 세금도 다 없애버립니다. 그렇게 힌두교도와 우호적인 관계를 유지했던 무굴 제국이 이제 인도 전역으로 영토를 확장할 수 있었던 원동력이 있었고요. 이슬람교도 자연스럽게 이 인도에 뿌리가 내릴 수 있었던 거죠. 그런데 이 뭐가 참 이게 극단적인 생각을 가지는 사람들이 참 이게 위험해요. 8대 황제 아우랑제브가 즉위를 하면서 분위기가 달라져 버려요. 이 황제는요, 이슬람 교도로서의 사명감이 굉장히 투철한 황제였어요. 인도 전체를 이슬람화 시켜야겠다라는 걸 이제 추진을 하면서 다시 이제 힌두교도에 대한 차별이 굉장히 강해지고, 결국에는 이 힌두교도의 불만이 높아지면서 각지의 반란이 일어나면서 이 무굴 제국이 혼란에 휩싸인 거죠. 즉, 불교의 쇠퇴와 이슬람의 대체 이후 이 아우랑제브 때부터 이슬람을 더 강하게 강건하는 분위기로 바뀌면서 조금씩 조금씩 갈등의 씨앗이 만들어진 겁니다.
세계사에서 이상한 일이 있을 땐 그 원인으로 영국을 찍으면 대충 맞다. 이게 역덕들한테 굉장히 유명한 밈이라서 저도 이 밈, 이 유행을 앞으로 자주 이야기할 겁니다. 무굴 제국이 혼란에 빠졌던 이 18세기 중반에요. 인도를 먹고 싶었던 영국이 인도에서 점차 세력을 넓혀요. 그리고 1877년 무굴 제국을 무너뜨리고 빅토리아 여왕을 황제로 하는 영국령 인도 제국을 성립하면서 인도를 식민지로 삼았습니다. 인도 지리, 인도 역사 시간에도 이야기를 했지만 인도는 솔직히 이게 하나의 나라로 보기가 힘듭니다. 사실상 대륙입니다. 그래서 사실상 대륙이다라고 해서 버금 아자를 써서 아대륙, 인도 아대륙이라고 부릅니다. 이 영국령 인도 제국의 최대 면적, 미얀마까지 포함이 됐던 1937년을 기준으로 했을 때 면적이 약 500만 제곱킬로미터입니다. 우리나라 한반도의 20배가 조금 넘고요. 현재 영국 영토가 한반도만 하거든요. 이 20배가 넘습니다. 그러니까 영국도 인도를 이렇게 한 입에 삼켜버리지 못해요. 그래서 영국 정부는요, 인도 전체 면적의 한 절반에 가까운 지역을 크고 작은 번호왕국을 인정하면서 간접 지배합니다. 번호왕국은 뭐냐면은 반독립 제후국 또는 뭐 이제 영국이 자주 하는 그 보호령 같은 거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이게 딱 그 아랍권에 있는 그 에미리츠죠, 에미리츠. 토착 지방군주 같은 개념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 인도의 번호왕국이 562개나 있었다라고 합니다. 그렇게 영국은 수많은 번호왕국을 두고서는 인도 전체의 단결을 막으려고 서로 다른 민족과 종교를 교묘하게 이간질을 합니다. 여러분도 다 한 번 정도는 들어보신 사자성어일 겁니다. 많은 제국들이 쓰는 전략이죠. EEJE 전략을 영국이 써버리는 거죠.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벵골 분할령이에요. 벵골 분할령 한 번쯤은 들어보셨죠? 1903년에 행정의 편의를 도모한다는 명분하에 반영운동이 활발했던 벵골만 지역을요, 나눠서 서벵골의 힌두교도 거주 지역이랑 동벵골의 이슬람교 거주 지역으로 아예 분리해서 통치를 하기로 합니다. 솔직히 이제 20세기 초까지만 해도 인도에서는요, 나름 굉장히 단결된 독립운동이 진행이 되거든요. 인도의 대표적인 힌두교 독립 지도자가 누구죠? 마하트마 간디죠. 그러면 무슬림 지도자는 잘 모르실 거예요. 무함마드 알리 지나라는 인물인데, 그 무함마드 알리 지나가 이끄는 전 인도 이슬람 연맹 등등이 마하트마 간디랑 서로 단결을 해서 나름 독립운동을 열심히 진행을 합니다. 하지만 영국의 이 이간질, 영국의 벵골 분할령이 그 분열의 씨앗을 낳아버리는 겁니다. 벵골 분할령은 인도 전역에서 반대운동이 일어나면서 결국엔 1911년에 철폐되긴 합니다. 하지만 이때부터 식민지 인도에서는요, 이슬람교 대 힌두교 사이에 균열이 벌어집니다. 그래서 학자들은요, 이 벵골 분할령이 인도와 파키스탄 분리독립의 원인으로 지목을 하기도 합니다.
지금부터는 조금 안타까운 이야기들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영국이요, 솔직히 이 각 식민지들을 차근차근 섬세하게 대하고 독립을 시켰다면은 지금처럼 그런 밈도, 영국이 이렇게 욕을 먹을 이유가 없습니다. 하지만 2차 세계대전이 끝나면서 세계제국이었던 영국이 만신창이가 되면서 전 세계에 있던 식민지에서 굉장히 빠르게 손절을 치고 철수를 합니다. 1947년 6월 3일 영국의 하원의회의 의사당에서 성명 하나가 발표가 됩니다. 영국은 인도에서 철수한다. 그 성명 하나로 인도와 파키스탄은 두 개의 독립국으로 결국 나눠져서 독립이 되는 거죠. 그리고 정확히 73일 뒤인 8월 15일 영국인들은 정말 거짓말처럼 싹 떠나버립니다. 도둑처럼 인도와 파키스탄의 독립이 찾아온 거죠. 결국에 이제 수백만 명에 달하는 인도의 무슬림들이 파키스탄으로 몰려가고요. 반대로 파키스탄의 힌두교도 또는 시크교도들도 반대편 국경으로 몰려듭니다. 이 당시에 약 한 1,500만 명의 주민들이 자기가 살던 곳을 떠나서 인도와 파키스탄 각각의 나라로 이동을 해왔고요. 그리고 이 과정에서 아주 곳곳에서 폭동과 살육전이 벌어졌습니다. 그렇게 이동하는 기차 안에 괴한들이 침입을 합니다. 그리고 힌두교도냐 너는 무슬림이냐라고 심문을 하고요. 나와 종교가 다르면 강간하고 망치와 낫으로 살해를 해버립니다. 일부 사람들은 호신용으로 준비해둔 상대편 경전을 보여주면서 겨우겨우 살아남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기차가 역에 서면 이번에는 기차에 타고 있는 사람들이 역 주변 주민들에게 복수를 가해요. 결국 목적지에는 시체만 가득 실은 열차만 도착을 하고 기차역 인근 마을도 기차에서 탄 사람들의 복수로 시체가 가득 차게 되죠. 그리고 이 열차를 바로 지옥 열차라고 부릅니다. 이 과정에서요, 약 20만에서 100만 명 가까운 사람들이 사망했을 것으로 추정이 됩니다. 두 종교의 화합을 주장했던 지도자인 마하트마 간디도요, 이 소용돌이 속에서 암살을 당하죠. 그리고 일부 군대라도 잔류시켜 달라고, 조금 질서를 잡는데 도와달라고 했던 인도와 파키스탄 양측의 탄원을 거절해버리고요. 이 영국 정부는 이 사태를 수수방관할 뿐이었습니다. 캐시미어의 고장인 카슈미르 이야기를 한번 해보시죠. 인도와 파키스탄이 영국으로부터 독립을 하면서 식민지 시대의 영국의 보호령이었던 번왕국 이제 562개를 어떻게 처리하느냐가 뜨거운 감자가 됩니다. 번왕국은 이 독립 과정에서 나름 이제 자기들이 귀속할 나라를 뭐 스스로 결정할 수가 있었다고 해요. 그렇게 1951년에 번왕국은 대부분 다 처리가 됐다라고 해요. 그런데 문제는 바로 북쪽의 산악지방인 카슈미르였어요. 이 카슈미르 막상 면적이 우리나라 한반도랑 굉장히 비슷해요. 그런데 여기 한 1,000만 명 가까이 지금 살고 있거든요. 문제는 역시 종교였죠. 카슈미르의 군주는요, 하리신이라는 인물인데 힌두교도였어요. 그런데 주민 대다수, 카슈미르의 주민 대다수는 이슬람교도였습니다. 분쟁이 나기 너무 좋잖아요. 그러니까 인도랑 파키스탄 모두 여기는 우리 땅이야 라고 양보를 안 했고요. 결국에는 카슈미르의 번왕이 인도로 귀속하기로 결정을 했고요. 무슬림 주민들은 폭동을 일으켰고 결국에는 이 갈등이 커지면서 제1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 1947년부터 발발을 하게 됩니다. 1949년에 이제 유엔이 중재를 해서 나름 정전 라인이 이렇게 결정이 되고, 남쪽은 이제 인도가 지배할 것이다, 북쪽은 이제 파키스탄 지배 지역이다 라고 이렇게 나뉘긴 했는데, 문제는요, 양측 모두 이걸 받아들이지 않고 1965년 그리고 1971년에 두 차례에 걸쳐서 전쟁을 또 벌어들입니다. 1972년에 겨우 잠정적으로 경계선이 결정되긴 했지만 이 카슈미르 분쟁은 지금까지도 현재 진행형입니다. 저도 이제 15년 전쯤에 인도 여행을 갔다 왔는데요. 인도 여행 가이드북에 뭐라고 써있냐면요, 카슈미르 지방 폭탄 맞고 싶지 않으면 굳이 가지 말아라 라고 쓰여 있습니다. 특히요, 1998년에는요, 인도에서 정권을 잡았던 이 힌두교 정당이 지하 핵실험을 다시 본격화하고요. 파키스탄도 이슬람 국가 최초로 핵실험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리고 이 두 나라는 현재 비공식적인 핵 보유국으로 인정을 받고 있는 상태죠. 여기서 이제 방글라데시 이야기를 해야겠죠. 아니 뭐 계속 인도랑 파키스탄 얘기만 하냐? 왜 방글라데시 얘기는 안 하는 거야? 네. 파키스탄이 처음 독립을 했을 때요, 그러니까 파키스탄과 방글라데시가 같은 나라였어요. 인도를 사이에 두고 동쪽과 서쪽으로 분리된 형태로 독립이 됩니다. 그러니까 서파키스탄이 현재의 파키스탄이고요, 동파키스탄이 현재의 방글라데시다라고 이해를 하시면 돼요. 두 곳 다 이슬람이 다수였고요. 독립하는 김에 그냥 같이 한 거죠. 그런데 문제는 종교가 같은 거 말고는 이 동서 파키스탄이 묶일 건덕지가 전혀 없었어요. 지리적으로 봤을 때는 1600km나 떨어져 있고요. 그리고 뭐 역사도 달라, 언어도 달라, 문화도 달라, 당연히 전통도 다르고 다 다릅니다. 오롯이 가운데 껴있는 힌두교 국가인 인도에 대한 불신과 증오 때문에 그냥 하나의 국가로 겨우겨우 이렇게 오월동주하고 있었던 느낌인 거죠. 근데 기본적으로 이렇게 하나로 붙어있고 1000년, 2000년 가까이 같은 나라로 있었던 우리나라도 지역 갈등이 있고, 그런데 1600km나 떨어져 있는 지역 갈등은 오죽하겠습니까? 이때 당시에 통합되어 있었던 파키스탄의 정치와 경제 모두요, 서파키스탄이 관장을 해요. 파키스탄 중앙정부는요, 지금의 방글라데시, 동파키스탄에 있는 벵골인들을 많이 차별합니다. 공무원 임용부터 방글라데시 사람들을 임용을 잘 안 해요, 중앙정부가. 그냥 뭐 자기들 그냥 인도에서 넘어온 사람들은 받아줘도 벵골인들은 인정을 안 해주는 거예요. 심지어 벵골, 그러니까 방글라데시 쪽의 예산 배정은 무조건 서파키스탄의 40%밖에 안 해주고, 사실상 벵골 지역, 동파키스탄 지역은 서파키스탄의 뭐 식민지나 다름이 없었다고 해요. 당연히 동파키스탄은 독립을 요구하죠. 그런데 파키스탄은 왜 굳이 니들을 독립시켜줘야 돼? 거부하겠죠. 결국에는 1971년에 내전이 일어납니다. 아니, 파키스탄이 싸운다고? 아이고, 그럼 당연히 인도도 참전을 해야겠죠. 그래서 이때 일어났던 전쟁을요, 방글라데시 독립전쟁이라고도 하고요. 또는 제3차 인도 파키스탄 전쟁이라고 합니다. 인도의 지원을 받았던 동파키스탄이 겨우겨우 승리를 하면서 벵골의 나라를 의미하는 방글라데시라는 이름으로 독립을 합니다. 100여 년 전통의 초호화 호텔 타지는 전 세계에서 온 고객들로 북적입니다. 고객들이 호텔 앞에서 단란한 저녁 시간을 보내던 그때 거대한 폭발음이 들리고 혼비백산한 인파가 호텔로 몰려옵니다. 그리고 그들과 함께 커다란 배낭을 맨 젊은 청년들이 호텔로 들어오면서 사건이 발생하죠. 영화 호텔 뭄바이는요, 2008년에 발생했던 뭄바이 연쇄 테러 사건을 소재로 한 영화입니다. 제가 정말로 재밌게 본 영화 한 5개 꼽으라면 그 중에 하나 들어간 게 이 호텔 뭄바이예요. 작품 자체가 정말 잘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갑자기 지금 이 영화를 이야기하는 이유, 이 영화를 추천하는 이유는요, 바로 인도와 파키스탄의 현재 일어나고 있는 갈등을 가장 극적으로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뭄바이 테러를 사주한 거는요, 바로 파키스탄의 이슬람 무장단체였습니다. 영화에서 테러단체 지도자가 테러에 가담하는 소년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이 호화로운 호텔은 원래 우리의 것이어야 했다. 너희 것이어야 했다. 그렇게 그들의 민족의식을 자극하고 테러를 자행하죠. 갈등의 씨앗은 역사가 만듭니다. 하지만 갈등의 꽃은 현재가, 정치가 만들죠. 우리는 역사를 핑계로 정치에 너무 현혹되고 있지 않나 한 번쯤 생각해 볼 기회가 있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에 대한 답이 나올 때까지 구독과 좋아요, 알림 버튼을 누르고요. 지도로 영화를 보듯이, 지도로 세계 여행을 떠나듯이 한 번 더 보세요. 그리고 두 번 더 보세요.